담원, 제11장. 거짓된 저울은 죽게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교만이 오면 수치가 오지만, 겸손한 자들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올바른 자들의 온전함은 그들을 인도할 것이나, 범법자들의 비틀어짐은 그들을 멸하리라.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을 끼치지 못하나, 의인은 죽음에서 구출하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인은 그의 길을 인도할 것이나 사악한 자는 자기의 사악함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올바른 자들의 의인은 그들을 구출할 것이나 범법자들은 자기들의 해악으로 인해 붙잡히리라 사악한자가 죽으면 그가 기대하던 것이 사라지리니. 불의한 자들의 소망은 사라지느니라. 의로운 자는 고난에서 구출을 받으며 그를 대신해서 사악한 자가 오느니라. 위선자란 자기 입으로 자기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출되리라. 의로운 자들의 이 일이 잘 되면 도시가 기뻐하고 사악한 자들이 망하면 환호하느니라. 도시는 올바른 자들의 축복에 의해 높여지지만 사악한 자들의 입에 의해 뒤엎어지느니라. 지혜가 없는 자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침묵하느니라. 소문을 퍼뜨리는 자는 은밀한 일들을 드러내나 신실한 영을 지닌 자는 문제를 숨기느니라. 조언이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넘어지나 조언자들이 많으면 안전이 있느니라 낯선자를 위해 보증을 서는 자는 그 일로 인해 괴로워할 것이나 보증서기를 싫어하는 자는 안전하니라 은혜로운 여자는 명예를 유지하며 강한 남자들은 재물을 유지하느니라 긍휼을 베푸는 자는 자기 혼에 선을 행하나. 잔인한 자는 자기 육체를 괴롭게 하느니라. 사악한 자는 속이는 일을 행하나 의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확실한 보상이 있으리라. 의가 생명으로 이끄는 것 같이 악을 따르는 자는 그것을 따르다가 스스로 사망에 이르느니라. 비뚤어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 죽게 가증한 자들이나 길이 올바른 자들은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이니라. 사악한 자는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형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들의 씨는 구출되리라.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이 없는 것은 돼지코의 금보석 같으니라. 의로운 자들의 소원은 오직 선할 뿐이나 사악한 자들이 기대하는 것은 진노인이라. 흩어도 재산이 불어나는 자가 있고, 지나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되는 자가 있느니라. 후하게 주는 혼은 기름지게 되며, 물을 대는 자는 자기도 물을 받으리라. 곡식을 움켜 쥐는 자는 백성이 저주할 것이나, 곡식을 파는 자의 머리에는 복이 있으리라. 부지런히 선을 구하는 자는 호의를 얻으나 악한 일을 추구하는 자에게는 그 일이 닥치리라. 자기 재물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질 것이나 의로운 자들은 나뭇가지처럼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어지럽히는 자는 바람을 상속하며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나무니 혼들을 얻는 자는 지혜로우니라. 보라, 의로운 자는 땅에서 보응을 받을 것이요, 사악한 자와 죄인은 더욱 더 받으리라.